쿵쿵쿵쿵. 완전 신나, 완전 신나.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뭔데? 아니 왜 근데 우리는 저렇게 북 치는 소리에 같이 점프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laughs> 뭔가 지금 저 북 치는 소리에 나도 같이 뭔가 떨리는 것 같고 쿵쿵쿵쿵 나를 치는 것 같아! 내가 지금 약간 떨리는데 내가 이상하게 나만 떨리는 줄 알았는데 너도 떨려? 그래, 지금 저 음악 소리가 원체 크니까. 근데 음악 소리가 큰데 응, 응, 응. 뭔가 심장이 두들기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나도 그래. 지금 이렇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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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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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뭐 이런 약간 심장 박동 소리 같이 느껴지는데 너는 안 그러니? 이것은 뭔지 알아? 뭔데? 텐션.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우리는 과학의 탐험대장들이잖아. 아, 또 심각해졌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소리가 저렇게 북을 치는데 왜 우리까지 같이 치는 것처럼 퉁퉁퉁퉁 통통통통 떨리는지 나는 지금 레미 박사님한테 물어봐야겠어. 레미 박사님 나와주세요. 우후! 레미 박사님 빨리 같이 나와주세요. 알려주세요. 우후! 아, 너무 신난다. 안녕 탐험대장 친구들, 여러분들과 과학의 세계로 빠져들 닥터 레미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 이렇게 되게 북도 막 치고 지금 굉장히 흥겨운 장소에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굉장히 큰 음악 소리가 들리고 북 치는 소리가 들릴 때 순간적으로 내 심장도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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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뛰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이렇게 큰 소리가 들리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몸이 떨리는 것 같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받는데 대체 이거는 무엇 때문이냐? 이것이 지금 무슨 과학의 원리인가가 굉장히 우리 친구들이 궁금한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과학의 세계로 빠져봅시다. 북 치는 느낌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북을 위한 플라스틱 통, 북채를 완성할 막대, 빨대와 그리고 이렇게 백업, 그리고 마지막에는 북을 칠 때 느끼는 느낌에 대해서 우리의 심장이 되어줄 스티로폼 공, 너희들이 띄워줄 거야 대신. 자, 한번 볼게요. 여기다가 먼저 스티로폼 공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넣어주시고 이 스티로폼 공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백업에다가 여기 백업 가운데 보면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이 있어요. 구멍에다가 이렇게 막대기를 꽂아줄 거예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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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너무 많이 뽑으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이 꼬치 같죠? 그냥 적당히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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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파. 한번 통해볼까요? 오, 맞죠? 오! 봤어요? 나는 북을 쳤을 뿐인데 왜 너가 나오니? 자, 뿅! 오! 하나, 둘, 셋, 넷. 레미 박사는 너무 예뻐요. 레미 박사 예뻐 예뻐 너무 예뻐요. 헤이! <laughs> 보셨죠 지금? 이렇게 북을 쳤을 뿐이야. 나는 뿅 쳤는데 뿅 쳤는데 텅 텅 텅 텅 텅 텅 터덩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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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굉장히 잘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절대 이 친구는 제가 움직여, 뛰어, everybody put your hands up 이렇게 해가지고 이 친구가 뛴 게 아니고 북만 쳤을 뿐인데 이렇게 북만 쳤을 뿐인데 이 친구들이 점핑, 점핑 뛰고 있어요. 북을 쳤을 뿐인데 이 안에서 뛰는 효과가 일어나는 이유가 대체 무엇인가? 과학의 원리 바로 무엇일까요? 진동! 뭐라고요? 진동! 그렇죠. 진동입니다. 진동은요, 이게 북을 채로 치는 순간 떨리면서 북이 이렇게 떨립니다. 자, 떨리면서 소리가 나면서요, 이 안에 있었던 물체가 함께 떨려요. 얘를 칠 때 얘가 떨리면서 여기도 밑에서 떨려요. 그거를 진동 효과라고 합니다. 바로 무슨 효과? 진동 효과! 아, 오늘 너무 굉장히 유익한 과학의 원리를 배웠네요. 자, 이런 진동 효과를 가진 또 실생활에 적용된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우리 친구들이 바깥에서 막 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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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 하면서 엄청 재밌었던 북 치는 소리라든지 스피커의 진동이든지, 우리 친구들한테 제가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성대가 막 떨려요. 이 목소리에서 나오는 성대가 떨리면서 소리가 나는 거. 안녕하세요. 여기 떨리는 거죠. 그리고 북, 가죽이, 이 가죽 위판, 이 앞에 판이 이렇게 떨리면서 나오는 진동, 또 실로폰도 딩동딩동 이렇게 띵 하면서 떨리면서 나는 소리, 이런 실생활의 진동 효과를 통해서 나타나는 소리들이 굉장히 많다는 점 오늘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요, 이렇게 통통통 난타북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 어떤 거요? 노래에 맞춰서요. 설날에 부른 노래에 맞춰서 한번 쳐보는 거죠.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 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노래에 따라서 맞춰가지고 까치까치 설날은 너가 치고 우리 설날은 내가 치는, 어떻게 같이 함께하는 난타 공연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 또 이렇게 재미있는 과학의 원리를 우리 친구들이 배워봤는데요. 다음에도 더 즐겁고 행복한 과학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